이번 강의에서는 경제 발전에 영향을 미치는 경제 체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945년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나자 전 세계에서는 첨예한 이념과 체제의 대립이 시작됩니다. 자본주의와 공산주의라는 경제체제를 두고 전 세계가 대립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념과 체제의 대립이 가장 극명하게 드러난 곳은 동독과 서독으로 나누어진 독일, 중국과 대만으로 나누어진 중국, 그리고 한국전쟁 이후 북한과 남한으로 나누어진 한국입니다. 서유럽에서 시작된 산업화는 생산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생산성이 높아지자 더 많은 상품을 생산할 수 있게 되었고 더 많은 저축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 많은 저축은 자본의 축적으로 이어졌습니다. 경제성장론의 설명을 가져오면 1인당 자본량이 늘어난 것입니다. 경제성장론의 측면에서 해석하면 산업혁명은 기술의 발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산업혁명의 원인에 대해서는 많은 이론과 설명이 있지만 간단한 논의를 위해 기술이 외부적인 요인으로 향상된다고 가정하면 생산에서 산업혁명이라는 외부적 요인에 의해 기술이 발전하고 더 많은 생산을 할 수 있게 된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생산이 저축으로 이어진 것은 저축률이 늘어난 것과 조금 다르기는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저축이 더 늘어났다는 점에서는 맥락을 같이 합니다. 저축이 늘어나고 자본이 축적되자 1인당 자본량이 늘어나게 됩니다. 더 좋은 도구와 기계로 생산을 할 수 있게 되었고 경제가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경제성장론은 완벽하게 현실을 설명하지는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는 납득할 수 있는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기술이 발전하고 자본이 축적되고 생산성이 향상되자 빈부의 격차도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생산성이 높은 기술과 도구를 가지고 생산을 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과의 차이가 발생했고 계속 누적된 것입니다. 경제체제를 중시하는 사람들은 이를 자본가와 노동자로 구분하였습니다. 빈부의 격차 또는 자본가와 노동자의 격차는 점점 커졌고 큰 사회 문제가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산업혁명이 처음 발생한 영국에서는 공장에서의 아동노동이 심각한 문제가 되었습니다. 당시의 공장에서는 증기기관을 사용하기도 하였지만 흐르는 물에서 물레방아를 개량한 방식으로 동력을 얻기도 하였습니다. 흐르는 물에서 물레방아 형식으로 동력을 얻는 공장은 비가 많이 와서 수량이 풍부해지면 더 많은 동력이 공급되기에 생산성이 더 높았습니다. 공장의 소유주인 자본가들은 생산성이 높은 때에 더 많은 일을 하기를 원했고 이는 노동자들의 장시간 노동과 아동 노동으로까지 이어졌습니다. 노동을 더 많이 생산에 투입하기 위해 노동자들을 더 많이 일을 시키고 아동들에게까지 노동을 시킨 것입니다.
자본가들은 더 높은 생산성으로 더 많은 자본을 축적할 수 있었지만 노동자들은 열악한 노동 환경을 견디며 장시간 노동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자본가와 노동자의 격차는 더 심해졌고 심각한 사회적 문제가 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자본주의와 공산주의의 대립은 그러한 문제점에 기반을 두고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생산수단을 사유화하는 것, 다시 말해 생산성이 높은 공장을 자본가가 개인적으로 소유하는 것이 하나의 핵심 쟁점이 되었습니다. 자본주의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쪽에서는 생산수단의 사유화가 자본가와 노동과의 격차를 만들어내는 주요 원인이라고 판단했고, 생산수단의 사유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공산주의는 간단하게 정의되기 힘들고 많은 관점과 이슈를 고려해서 종합적으로 이해해야 하지만 수업을 위해 간단히 정의하자면 사유화된 생산수단을 공유화하는 것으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생산수단의 공유화 문제는 소유권과 사유재산권 문제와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영국에서 시작된 산업혁명은 소유권 또는 사유재산권 문제와도 많은 연관이 있습니다. 기술의 발전이나 생산에 있어서 투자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투자를 통해 기술을 발전시키거나 생산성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투자는 위험합니다. 모든 투자가 성공하면 참 좋겠지만 실패하는 투자가 매우 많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위험성을 가지고 있는 투자를 촉진하기 위해서는 투자가 성공했을 때의 결실을 투자한 사람이 다 가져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험한 투자를 성공했을 때의 결실을 투자를 하지 않고 위험을 무릅쓰지 않은 사람과 공유하는 경우에는 사람들이 투자에 대해 소극적이게 됩니다.
사유재산권의 보장은 그러한 투자의 촉진에 있어서 가장 효과적인 제도적 기반이었습니다. 실제로 영국에서 처음 일어난 산업혁명을 분석하는 데 있어 인클로저 운동이 매우 중요하게 다루어집니다. 인클로저 운동이란 과거에는 관습적으로 공동으로 사용하던 땅을 울타리를 치고 사유화하는 것을 말합니다. 공동으로 사용하던 땅을 사유화하기 시작하자 많은 문제가 발생하였지만 동시에 투자가 활성화되어 생산성이 높아지는 효과도 있었습니다. 토지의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물을 공급하거나 배수시키는 관개시설이 매우 중요합니다. 토지에 물이 너무 없거나 물이 계속 고여있는 상태로 배수가 되지 않으면 생산성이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토지가 사유화되자 소유자들은 관개시설에 대한 투자를 통해 토지의 생산성을 높였습니다. 사유화된 토지에 투자를 하고 생산성이 높아지면 그 결실을 소유자가 다른 사람과 공유하지 않고 가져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토지에 대한 사적 소유권이 보장되면 소유자가 관개시설에 투자하고 토지의 생산성이 높아지는 사례는 아프리카와 같이 관개시설이 충분하지 않은 곳에서는 지금도 발견되고 있습니다. 1945년 이후 첨예해진 자본주의와 공산주의의 체제와 이념 대립에서 사유재산권은 핵심적인 쟁점 중 하나였습니다. 사유재산권은 생산수단의 사유화를 통해 투자를 촉진하고 생산성을 높이지만 동시에 자본가와 노동자의 격차나 빈부격차를 심각하게 하여 많은 사회적 문제를 만들었습니다.
공산주의 체제에서는 사유재산권을 제한하고자 했고 자본주의 체제에서는 사유재산권을 보호하고자 하였습니다. 두 개의 독일, 두 개의 중국, 그리고 두 개의 한국은 하나였던 나라가 체제와 이념에 의해 두 개로 나누어져 운영된 결과물입니다. 이념과 체제의 대립은 1989년 베를린 장벽의 붕괴로 상징적으로 끝이 났다고 이야기됩니다. 동베를린과 서베를린을 나누던 장벽이 무너졌고 결국 독일은 경제발전 단계가 더 높았던 서독과 경제발전 단계가 상대적으로 낮았던 동쪽이 자본주의 체제로 통일이 됩니다. 중국의 경우에도 자본주의를 선택한 대만의 경제발전 단계가 더 높았고 중국도 1978년 개혁 개방 정책을 시작하고 자본주의 체제를 어느 정도 도입하기 시작합니다. 그 후 중국이 자본주의 체제에 기반하여 고도의 경제성장을 이루어내기 시작하면서 더 이상 자본주의 체제가 경제 발전에 더 효율적이라는 것에는 큰 반대 의견이 제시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남한과 북한에서도 그 차이는 명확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경제 발전의 단계는 주로 GDP라는 국내 총생산으로 측정됩니다. 하지만 GDP라는 수치는 경제와 관련된 모든 지표를 반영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는 측면도 있기에 경제 발전의 단계를 비교할 때는 GDP 외에도 다른 지표들을 추가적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추가적인 지표 중 많이 사용되는 것이 야간에 한 나라에서 얼마나 많은 불빛을 켜놓고 있는지를 비교하는 것입니다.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남한과 북한의 밝기는 큰 차이가 납니다.
경제발전과 관련된 체제와 이념의 대립이 실질적으로 끝난 지금에 있어서는 자본주의와 공산주의의 체제와 이념 대립이 크게 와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많은 인구와 넓은 국토, 그리고 과거 세계 기술의 중심지였던 중국이 왜 빨리 성장하지 않는지는 경제학자들이 고민하던 문제였지만 자본주의 체제의 도입 이후 빠르게 성장하는 중국은 경제학자들이 그 문제에 대해 더 이상 고민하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독일과 한국이 그랬듯이 중국도 앞으로 성장과 복지 사이의 논쟁을 격렬하게 겪을 것입니다. 이 강좌의 후반부에 좀 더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성장과 분배 사이의 논쟁은 경제체제에 대한 논쟁과 일정 부분 유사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 점을 유념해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1945년 이후 첨예하게 대립을 이어간 자본주의와 공산주의의 특징을 사적 소유권의 기초에서 알아보았습니다. 사적 소유권의 확립은 투자를 촉진하고 기술을 개발하여 생산성을 높이는 데 필수적인 제도적 기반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빈부의 격차를 확대하고 자본가와 노동자의 격차를 확대하는 제도로 지적되었습니다. 두 개의 독일, 두 개의 중국, 그리고 두 개의 한국은 자본주의 체제가 경제 발전을 더 효율적으로 이루어낸다는 것을 결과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경제정책의 원인과 결과를 알아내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